자, 안녕하세요. 펭귄입니다. 네. 아까, 네, 약간 뭘 날려먹은 게 있어가지고, 위치가 바뀌었죠, 아까랑. 그럼 제가 뭘 하려고 그랬죠? 뭘 하려고 그랬지? 그러니까 일단 사탕수수 농장을 좀 꾸밉시다. 아, 바꿉시다, 좀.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가 또 심읍시다. 근데 이 종이는 또 어디서 필요했었죠? 사탕수수가? 까먹었네요, 그것도. 아, 그래. 그 화약. 아, NEI 모드 안 깔랐다. 아, 미치겠네. 그럼 오늘은 집을 꾸미는, 이 편에는 이제 집을 꾸미는 걸 위주로 가봅시다. 삽이 없네요. 삽이 없으니까 삽을 미리 만들고, 삽을 만들고, 모래를 좀 캐도록 합시다. 왜 이렇게 말이 끊기죠, 오늘? <laughs> 네, 말이 끊기네요. 네, 저기 모래가 아주 조금 있네요. 정말 조금. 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안 되네? 너 왜 이래? 모래 캡시다, 모래. 이게 아닌데? 아, 잠시만요. 혹시 이걸 끄고 이거를 이렇게. 어쩐지 약간 렉 걸리는 감이 있다 했더니 이거였네요. 어우, 씨, 깜짝아. 어우, 깜짝아. 아, 깜짝 놀랬잖아.
벗고, 네, 파도풀입니다. 파도풀. 아이고, 안 나가지네. 네, 지형이 많이 파괴가 되는데 어쩔 수 없죠. 아, 그래, 대포를 한번 쏴봐야 되는데 그 전에 제 집을 찾아야겠죠. 저기 있죠. 우선 대포를 한번 쏴봅시다. 이제 총을, 그 뭐냐, 그 돌을 구워서 이제 대포알을 만들면 총을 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네, 대포. 네, 여기서 아이고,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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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 64개가 완성이 됐는데, 요걸로 일단 한번 해봅시다. 아이고, 일단 잠 못 자네요. 한번 쏴봅시다. 이거 어떻게 쏴요? 어떻게 쏘는 거죠? 이거 어떻게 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건가? 아닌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어떻게 쏘는 거죠? 어떻게 쏘는 거죠? 어떻게 쏘는 거지? 잠시만요. 우선은 어떻게 쏘는 건지를 좀 알아야겠는데, 잠시만요. 진지하거든요. 진지한 부분 어디 갔지? 없네요. 네, 없어졌네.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잠시만. 이거 어떻게 쏘는 거죠? 어떻게 쏘는 거지? 우클릭을 해서는 안 되고. <laughs> 네. 우선 대포알 64개 만들었는데, 저는 뭐라도 합시다, 또. 뭘 해볼까요? NER 모드가 없으니까 뭔가 되게 안 되는데, 그러면 한번 철창을 만들어 볼게요. 네, 그리고 난이도를 다시 바꾸고, 철창은 만들기가 되게 쉽습니다. 아예 금창을 만들어 볼게요. 금창. 금, 금, 금. 금. 창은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네, 금괴 하나 뽑아서 여기다가 놓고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게 완성이 되는데 공격력이 3밖에 안 되네요. 아우, 쓰레기네. 근데 이거는 던질 수가 있어요. 보세요. 아이고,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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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아, 아이고. 아, 잠시만, 잠시만. 활 찾고 있잖아, 이 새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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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그냥 이걸로 싸우겠어, 나는. 와, 내구도 진짜 안 좋네요, 이거. 근데 벌써 다 달았네요. <laughs> 안 좋네, 이거 되게. 금은 쓰레기네요, 네. 금은 쓸 데가 없고, 총알을 어떻게 만드는지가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이게 참. 그러면 또 뭐가 망치가 있었죠. 망치도 만드는 게 되게 간단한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이거 있는 거네요? 이렇게 어떻게 해였죠? 네, 아이고. 널 부메랑으로 처단하겠다. 어디야 또 이번에. 아, 여기 자리가 되게 안 좋네. 아, 이거 공격력 되게 좋은데 이거? 네. 그러면 광물이나 캘까요, 오늘? <laughs> 아, 이게 영상, 다이아를 찾아야 되긴 한데, 이게 보여드리려면, 그러면 나갑시다, 우선은. 그러면 광물 찾으러 가죠. 네. 광물 찾으러 갑시다. 무기는 들었죠? 횃불 들고, 고기 들고, 갑시다. 갑시다. 왜 이렇게 좀비가 많죠? 갑시다. 오, 눈 깔어. 안녕하세요. 아, 눈 안 마주쳤어요, 저. 네, 살려만 주세요. 아, 그냥 다이아를 목표로 해서 들어가 볼게요. 철 같은 거 이제 다 무시하고, 다 무시 빨고, 이제 그냥 한번 가봅시다. 석탄이랑 다이아만 좀 캐섭시다. 여기 철은 많은데 철은 나중에 부족할 때, 엔더맨 왜 이렇게 많어? 불안하게.
무시하고 달리는 겁니다. 저는 그냥 쩍쩍 달려. 됐어. 네. 결국에는 이런 스토리로 흘러가게 되네요. 이게 대포를 어떻게 쏘는지 제가 알아올게요. 물론 영화라서 알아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대포를 못 쏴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그리고 인챈트도 해봐야 되는데, 여기다가 인챈트 플러스 모드까지 추가해버리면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지 않나? 아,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고. 근데 그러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거의 생 야생이기 때문에 엔더 드래곤을 잡으려면 엔더맨을 잡아야 되긴 하는데, 지금은 목적이 그게 아니니까 엔더 드래곤을 잡는 목적으로 시작한 거니까 한번 해볼까요? 저기 엔더맨 엄청 많던데. 좌표가 25. 다이아가 안 뜨네요, 정말. 자, 여기 오는 거 아니겠죠? 무서울 텐데, 그러면. 아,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다. 나 석탄이랑 다이아 위주로만 좀 캐볼게요. 오늘 원래 포켓몬 모드 멀티 하려 그랬는데, 뭐가 일이 많은지, 네, 또 미뤄졌네요. 평일에는 멤버들이 이게 딱 동시에 모이는 시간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지금 가스트는 안 들어왔고, 스카이프에 아예. 그래서, 네, 또 못 찍었습니다. 예, 빠르게 순삭시킬 수가 있네요. 어떤 애를. 순삭이긴 한데 얘가 뒤로 안 밀려나니까 내가 꼭 한 대를 맞아야 되네, 이게. 무빙을 하면서 이거 때려야 되는데, 아이고, 철광석 필요 없으니까 철광석 쌓으면서 갑시다. 아닌가? 철 필요한가? 내가? 우선은 다이아가 목적이라서. 석탄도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이제 다이아만 찾으면 되겠네요. 다이아만 찾아봅시다. 내려갑시다. 안녕하세요. 네, 죽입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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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다이아가 지금 좌표가 17 있을만 하거든요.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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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아, 이게 되게 좋네. 안 밀려나니까 이건 되게 좋네요. 아까 그것처럼.
아, 야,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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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이거 아닌데? 찾았어요. 아, 좋았어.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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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로 막읍시다, 물을. 아이고, <laughs> 잘못했네. 네. 아, 봅시다, 몇 개인지. 하나, 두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좋죠. 아, 정말 좋은 수확이야. 이렇게 빨리 캘 줄 몰랐어. <gasps> 잠시만요. 잠시만요. <gasps> 잠시만. 이게 조합을 해봅시다, 이제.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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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아, 그게 없네요, 조합대가. 아이고, 잘못 들었다. 갑시다. 그냥 가야지, 뭘, 어떡해. 이거 물 퍼서 갑시다. 다이아가 이렇게 빨리 캘 줄 몰랐네요. 오늘 일이 좀 풀리는데, 평소에, 첫 번째 딱 왔을 때 이 동굴을 발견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여기 이게 있구나. 이걸, 됐어. 됐어, 됐어. 가자. 예. 우선은, 여기가 11, 딱 11이거든요. 아이고, 왜 이리, 잘못 눌렸네, 또. 횃불을 더 만듭시다. 아, 여기 있구나, 횃불. 아, 바보짓 했네. 이거 물이 어디서 흘러나오길래 이렇게. 여기 지하, 엄청 큰 지하 협곡인데, 이런 데는 또 다이아가 잘 없어요. 자연동굴에 다이아가 제일 많을 것 같은데. 어우, 야야, 죽는 줄 알았다. 네, 이거 캐고. 야야, 깜짝아. 근데 이게 어디 딱 필요했었던가요, 이게? 기억은 안 나는데, 우선 캐서 올라갑시다. 네. 네, 없는 것 같죠, 이제. 올라갑시다. 다이아는 없는 것 같으니까, 올라가서, 어우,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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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깜짝아. 네, 죽을 뻔했네요. 네, 갑시다. 네, 여기 말고 절로 가야겠네요.
네, 갑시다. 어디 보죠. 근데 이게 정말 큰일 난 게 어디로 왔는지가 기억이 안 나네요. 나갑시다, 우선은. 이렇게 나가죠, 이렇게. 내가 이제 동굴 타고만 올라올 수 있는 최대한을 올라왔고, 이게 그때까지 이게 버텨줄 줄 모르겠네요. 어둡겠지만 좀 참아주세요. 아이고, 왜 계속 찍잖아? 아이고, 미치겠네. 이번 3편도 역시 재미없는 장면이네요. 그때랑 마찬가지로. 뭐야, 왜 이래. 스켈레톤 소리 들리는 거 봐선 아직 밖에가 밤인 것 같은데. 네, 우선은 갑시다. 벌써 땅인가요? 네, 좋죠. 예. 밤이 아니네요. 네, 여기는 어디죠? 자, 저기 제 집이네요. 어우, 좋았어. 여기를 들어가서 전 나오네요, 이제. NEI 모드를 깜빡하고 안 깔았네요. 제 마크를 아까 껐다 켰거든요. 깜빡하고 안 깔았는데, 우선은 이 다이아로 뭘 만드느냐 하면, <gasps> 옵시디언 않겠다. 나 바본가? 네. 다음 편에 영상 찍기 전에 옵시디언 하나 캐와야겠네요. 아, 하나란다. 많이 캐와야겠네요, 옵시디언. 옵시디언은 여기로 가면 다시 캘 수 있을 거고, 그러면 제가 없는 무기 중에 실이 필요한 무기가 있었죠. 대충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하고, 왠지 요렇게 일 것 같은데, 철퇴가 왠지 요렇게 일 것 같은데 아니네요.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보다는 뭘 만들까요? 이 다이아로? 딱히 캐니까 또 좀 만들 게 없네. 이거? 단도? 자, 단도. 난 널 택했어. 아, 되게 깜찍하네요. 던질 수도 있네, 이거. 재밌다, 이거. 오, 재밌는데요? 재밌어. 재밌어. 멀리 던지기. 이거 이렇게 해서 잃어버리진 않겠죠? 네. 우선은, 할 게 이거밖에 없네요. 이거를, 아니면 지금 빨리 내려가서 옵시디언이라도 캐올까? 이거를 대체 어떻게 여기다 넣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걸 대체 어떻게 여기다 넣는지는 모르겠어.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죠? 모르겠네요, 전혀. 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아까 외국 영상인데 이게 제가 딱 본 영상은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소개 영상이라 해야 되나요? 그런 영상인데 되게 못 알아듣겠네요. 뭔 소린지 못 알아듣겠어서 그냥 왔는데 저 대포를 어떻게 만드는지 까먹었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내려가서 그 라이터가 필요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아니, 부싯돌이 없네요. 아, 이런 뻘 영상을 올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라도 해야 될 텐데, 이거. 뭐라도 해야 돼, 이거. 정말, 이러면 안 돼, 진짜. 뭐라도 해야 돼, 이거. 뭐라지? NER 모드를 빨리 깔고 올까요? 그 편이 좀 낫겠다. 뭐라도 하나 만들고 끝냅시다. 잠시 영상 끊을게요. 네, 저기 여러분, 네. 큰일 났어요. 영상을 끊었는데, 뭐가 문제냐면, 인터넷이 끊겼어요. 인터넷이 가끔 이렇게 안 될 때가 있는데, 저희 집이 마크가 들어온 상태죠, 지금. 근데 지금 인터넷이 안 켜지거든요. 아, 네. 이거는 영상을 다른 영, 아, 아니다. 이 영상은 올리긴 올릴게요. 네. 광물이라도 좀 캤긴 했는데, 올려야 되긴 하겠는데, 이게 너무 한 게 없어서, 네. 정말 송구스럽네요. 네. 여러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다들 안녕히 계시고, 아까도 말했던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인터넷, 네, 문제는 빨리 해결해 오겠습니다.